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마리의 초필살기에 관한 영상입니다. 편의상 우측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분석 결과입니다. 무적 판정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무적 판정이 있어서 상대방의 낮게 깔린 공격을 흘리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매우 낮게 깔린 공격이 아니라면 흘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기폭 후에도 상황이 개선되진 않습니다. 점프 공격, 강기본기, 특수기, 초필살기 콤보가 가능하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잡기 초필살기를 사용합니다. 반격기 이후에 추가타를 넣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분석 결과입니다. 무적 판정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의 초필살기 다이너마이트 스윙은 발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약기본기에서 연결되며 하단 콤보가 가능합니다. 점프 공격 이후에 사용하려면 역가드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잡기 초필살기를 사용합니다. 반격기 이후에 추가타를 넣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리의 이 초필살기는 공중에서 피격된 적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초필살기입니다. 이는 에어워크가 가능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이너마이트 스윙을 타격 부분만 맞추고 잡지 못했을 경우 잡기 피격 판정이 활성화되어 적이 낙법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에어워크를 했을 때 절대로 앉으면 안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